십삼 페이지로 넘어와서요. 지금은 기본 연습의 이 번 문제를 보겠어요. 어, 자연수 n에 대해서요. 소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한다. 그럼 limit 에이엔의 값은, 선생님 아마 이 소수 부분을 어떻게 표시할지 몰라서 이 문제를 못 푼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런 문제가 나오면 완전 제곱식으로 벗겨질 수 있는 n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. 그럼 얘는 잘 보면 n의 제곱 플러스 n이 있는 거죠. 그럼 얘보다 큰 수는 뭐가 있을까요? n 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이 얘보다 큰 수야. 어떻게 이걸 알 수 있냐면 얘는 n 플러스 일의 제곱 루트이잖아요. 그럼 얘는 n 플러스 일이라는 정수로 나온다. 응? 이거는 고일 때 배운 거긴 한데. 그럼 얘는 그 얘 앞에 있는 완전 제곱식이 뭐가 있지? 얘는 n제곱이 있어. 루트. 얘는 n으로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이 수는 얘보다 크거나 같고가 아니라 그냥 큰 거지. 크고 얘보다는 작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. 그래서 루트 우리가 n제곱 플러스 n은 요 사이 범위에 존재한다. 그러면 얘의 소수 부분을 표현한다는 건 뭐예요? 얘는 실제로는 n 점 뭐뭐뭐뭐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n 플러스 일보다는 작잖아. 그래서 얘의 소수 부분이 뭐뭐뭐뭐를 표현하려면 루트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면 이게 소수 부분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. 아마 요식을 못 써가지고 틀리지 않았을까? 그렇게 되면요, 요게 에이엔이라고 하는 거지. 자, 그래서 limit 에이엔을 하시면 이때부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죠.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루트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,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요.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꼴로 바꿔주려면 분모 분자에 어떻게 해야 돼? 루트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n 얘를 곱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계산되면 어떻게 돼? 얘, 얘가 n제곱 되니까 분자에는 n만 남고요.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지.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. 분모 분자에다 n분의 일 곱하는 식으로 해서 계산해 보면 일 분의 <clears throat> 일 플러스 n 분의 일 루트 플러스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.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영 나오지? 그래서 n 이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온다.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아마 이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게 좀, 음, 이 부분 좀 기억해 보세요. 음, 뭐 가우스 할 때도 가끔 이런 게 쓰이긴 해요. 그래서 얘는 얘보다 완전 제곱을 했을 때 이렇게 정수 형태로 나오는 꼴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 값이다. 그래서 여기서 이거 로그 할 때 지표가수에도 비슷하게 쓸 수 있겠다. 그지? 음, 그래서 n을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